고맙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김승환, 김조광수의 당연한 결혼식. 어느 멋진 날 결혼식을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.
너무 좋아해. 내 맘 알아주세요.
이제는 당당하게 말할래요. 행복한 결혼하고 싶다고.
평생의 반려자로 만나
평생의 반려자로 만나
영원히 사랑할 것을
영원히 사랑할 것을
서약합니다. 동요하지 마세요.
네, 여러분 동요.
이런 사람들이 차별받지 않고 그냥 잘 이렇게 당당하게 자기들 인정하면서 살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
다른 사람에게 피해만 안 된다면 다양성을 존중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, 저도.
케이크를 나눠드리겠습니다. 모두 나와서 자, 지나가서 케이크를 받으면
자, 여러분 컵케이크를 자, 여러분 이.